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예, 수요일 새벽입니다. 예, 아침에 잠깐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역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 준비하면서 어, 차분하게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사랑과 주님을 향한 정결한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은 열매를 맺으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이 사건은 가장 먼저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한 사건을 얘기하고 아, 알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 모든 것이 머리 되신 예수님과 뿐만 아니라 몸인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주님을 이제 만나러 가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얘기하고, 이 사이, 이 사이 전후에서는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면서 그 영적인 전쟁은 결국 이 세상에 환난의 큰 바람을 몰고 온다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그 경고요, 어, 준비에 대한 사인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에 나온 이 네 말 있잖아요. 흰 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이 이게 네 어린 양이 가장 먼저 일곱 인 중에 네 개를 뛸 때 이 네 마리 뛰지 않습니까? 이 네 마리의 속성은 어, 쉽게 말해서 환난을 일으키는 하늘의 천사들을 천사라고, 천사장들로 볼 수가, 천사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 장에 봐도 땅의 바람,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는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어, 바다나 각종 나무에 불기 시작하는 게 환난이 부는데 지금도 작고 큰 환난이 많이 있지만 본격적인 바람은 이 네 바람이 이제 놓였을 때에 어떤 사람은 놓였다 안 놓였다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글쎄요, 이 네 바람이 완전히 놓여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간 직후에 이런 네 바람이 놓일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환난은 아직 시작이 아니다라고 보는데요. 결코 좋은 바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심판을 이루는 심판의 천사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물론 이 요한계시록에도 말이죠. 또한 그 유브라데의 그 결박한 천사들이 또한 놓여질 때 그 둘째 화가 일어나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죠? 보면은 유브라데의 결박한 네 천사가 또한 놓이기도 해요. 둘째 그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둘째 화 때, 그죠? 여기도 결박한 천사는 이 네, 여기도 분명히 네 천사거든요. 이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지 않을지는 그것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구약 성경에 한번 이 네 바람 네 말을 찾아보면 말이죠. 스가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육 장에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 스가랴 육 장, 구약의 계시록이라 구약의 예수님의 계시록이라고 할 수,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할 수 있는 스가랴서나 요한계시록은 같은 육 장에 이렇게 네 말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이 구약의 스가랴서의 육 장에 똑같은 같은 육 장이지만 요한계시록과 여기 육 장에는 첫째, 둘째, 셋째, 넷째의 말들이 색깔만 조금 달라, 달라요. 여기는 먼저 붉은 말이 먼저 나오고 검은 말이 나오고 백마가 나오고 어룽지고 건장한 말이 나올 따름이에요. 약간 차례가 바뀌었지만 다만 백마가 세 번째 나와요. 거기는 요한계시록의 백마가 첫 번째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붉은 말, 검은 말이 나오지만 에, 스가랴에서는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어룽지고 건장한 말인 청황색 말 나오는 것만 다른데요. 결국 이것이 천사가 해석해 주기를 하늘의 네 바람이라고 온 세상을 주 앞에 모셔서 딱 나가는 것이라 결국은 심판의 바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대가 살아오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이러한 심판의 바람이 벌어지기 직전이라는 것은 사실을 깨어있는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는 이 사건. 그래서 유대인의 십사만 사천이 입맞게 되면 이, 시, 이 시간, 바로 이 시간과 교체되고 있는 시간이 아닌가 봅니다. 동시에 주님의 그 몸된 첫열매, 첫열매들은 이와 같이 여자인 유대 교회, 여자인 그, 그죠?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이 그 다윗의 지파 사자 뿌리, 다윗의 사자로 왔잖아요. 다윗의 지파인 유다 지파 사자의 뿌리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탄생한 이스라엘을 우리가 절대 떠나서는 구원이 있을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자가 되려는 것이 교회가 이렇게 첫째, 첫째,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는 첫열매들만 얘기하는 거예요. 모두나 솔직히 좀 속된 말로 도나 개나 다 이렇게 철장 것은 권세를 받아서 그런 주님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시대마다 이기는 자가 그 일에 참여하는 겁니다. 온 시대마다 주님이 성령으로 오신 뒤로 이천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하나님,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는 사건이 결국은 뭐냐면 그것이 바로 그 첫열매로서 첫째 부활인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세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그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그죠? 이게 바로 첫째 부활의 들림의 사건이거든요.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의 이 말씀입니다. 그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그 말입니다. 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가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사내아의 출산입니다. 철장 권세 받은 자의, 그죠? 그러니까 이 사건을 우리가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사탄 마귀는 굉장히 세상을 혹세무민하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을 쫓아 강림하셔요. 주님께서, 그죠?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오시는 것이지 조용히 오셔가지고 우리를 데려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굉장한 시간 안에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그죠? 그 대희년과 육천년의 시간과 그리고 유대력의 모든 절기와 이런 것들이 매우 끝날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 우리가 잠시 보고자 하는 그림 하나는 말이죠. 어, 여기 보면은 어, 그 몇 가지 제가 그림 보면 외국의 분은 여전히 지금도 말이죠. 이런 문제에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모든 것들이 지금 하나님이 저기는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것을 무시하거나 외면하면 우리가 여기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뭔가 역사를 일으킬 텐데 말이죠. 그, 이 사람이 연구한 것 중에 하나는 보면은 말이죠. 이렇게 오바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이 바이블 코드 같은 걸 보면서 이번은 그 오바마가 왔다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특별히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 에, 보면은 말이죠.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휴거가 주님 앞에 첫째 들림이 일어난 다음에 사탄 마귀도 이 지상에 이제 적그리스도로 등장하는데요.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는 역사가 즉각 일어나거든요. 첫 열매들이 들림 사건이 일어나면 사탄이 바로 적그리스도가 흰말을 타고 등장하라고 하나님 허락했기 때문에 바로 등장하는 이자가 이 짐승이 오바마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죠? 굉장히 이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바마가 이슬람권이고 이슬람권이 지금 의지하고 있는 저 이슬람 알라신 뭐 코란경의 전체는 사실은 사탄 마귀가 완전히 그 인간들을 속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사탄 종교거든요. 루시퍼 종교, 그죠? 그럼으로써 저들이 이제 그 저들이 그 깃발도 보세요, 그죠? 이 초승 초승달에다가 별이잖아요. 땅에 떨어진 별이고 초승달 굉장히 그 음, 음흉하고 음침하고 정말 두렵고 아주 그런 것이거든요. 이 세상에 남는 자들은 너무 정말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으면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짐승이 바로 첫째 부활이 일어난 다음에 하나님을 먼저 훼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도 훼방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장막을 훼방해요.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 곧 장막인데 이 장막이라는 이 tabernacle이라는 것은 단순한 그 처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가 주님의 그 장막으로 처소로 함께 지어져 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교회는 어느 건물이 아니에요. 주님만이 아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교회거든요. 그 장막이 되어서 지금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공중에서 이 사건은. 그죠? 그래서 이 하늘을 보고 짐승이 입을 벌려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그의 장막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여, 장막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휴거된 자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언제? 요한계시록 칠 장에 이렇게 큰 환난에서 나와서, 그죠? 모든 자들이 이렇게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겸손하셔야 됩니다. 입 조심하시고요. 남의 있지도 않은 얘기 자꾸 중상모략해서 남을 이간질하거나 그 간신노릇 해가지고 사탄마귀 쓰임받아서 결국 가룟유다 되지 마십시오. 예, 절대 그런 자들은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이간질하고 남을 알지도 못하면서 남에게 중상모략하고 이 자들이 바로 계시록 십이 장의 사탄마귀 참소의 대변자들이거든요. 지가 근데 스스로는 주님의 종인 줄 알고 때로는 자기가 예수님의 신부인 줄 알고 착각하는 자들이에요. 이 자들이. 예? 결국은 이, 이 사탄마귀는 결국 하는 일이 뭐냐면 밤낮 참소하는 역할을 하는데 똑같이 지상에서도 이 사탄마귀 종자들은 남을 참소하고 중상모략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씀으로, 광야의 소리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자기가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 만큼 증거하면서 사탄 마귀를 이기는 수밖에 길이 없어요. 예수님의 피로서, 그죠? 예, 참 이날은 굉장히 우리 앞에 가까워 있는데요. 그렇게, 그래서 이 이슬람도 이렇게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 장막이라는 것을 다 이렇게 베드로 전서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우리가 기도가 막히기 위해서 자기 아내들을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연약한 그릇이다. 근데 연약한 그릇이란 vessel이라는 이 말이 이 히브리어 스트롱코드 사전에서 지 사육삼이에요. Tabernacle 역시 지 사육삼삼으로서 사육삼이 사육삼삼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이 그릇과 연약한 그릇은 곧 와이프 아내, 예수님의 아내, 신부거든요. 연약한 그릇들이 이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하늘의 장막에 거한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과 이미 하늘에 이미 천열매로 부활해서 변화돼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죠? 이렇게 풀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장차, 지금 곧 그런 일이 일어나기 직전에 있는데 우리들이 준비 안 하고 살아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전서 삼 장에 보면은 이 자꾸 여자들에 대해 얘기하는, 단순히 부부 사이에 얘기하는 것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영원히 예수님과 연합을 부부 사이 결혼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고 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죠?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들은 서로가 동거하며 저는 연약한 그릇이에요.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여자는 물론 좀 더 연약하지만 너무 또 악을 쓰고 말이죠. 변화받지 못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지 않고 남편을 무시하고 악 쓰고 말이죠. 막 그냥 대들르고 이런 자들은 사실 연약한 그릇이 아니고 오히려 남편이, 남편이 더 불쌍한 사람 많아요. 여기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교회의 신분을 얘기할 때 교회는 연약한 그릇으로 와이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연약한 그릇 vessel이라는 이 말이 바로 장막이나 같은 비슷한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하늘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을 해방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미 이때는 휴거라는 거 들림이 일어나고 사탄 마귀가 땅으로 내려와서 짐승으로 나타나서 이 아니 왜냐하면 계시록 십이 장에 계속해서 삼키고자 할 때에 그죠? 예, 삼키고자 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하면서 하늘 하늘에서 난동질을 난동질을 쳐가지고 말이죠. 하늘별을 다 떨어지고 막 우주, 엄청난 난리를 쳤지만 하나님이 보란 대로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끌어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지상에 내려와서 짐승승 육육육 성부를 새기고 외계인으로 가져간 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완전히 이 땅에, 땅속에서 말이죠. 이런 짐승들이 다 올라오잖아요. 계시록 구 장에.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가 아까 계시록 십이 장에 땅에 떨어졌잖아요. 용이. 이게 사탄이거든요. 무저갱 열쇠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잠깐 열쇠를 빌려줍니다. 그래서 너가 네 졸개들 열어라. 그래서 무저갱 여니까 황충이 불 가운데, 연기 가운데 나와가지고 완전히 하느님이 입맞지 아니한 사람들이 다 회하는 역사가 첫째 화가 나오거든요. 이때 우리는 땅에 있으면 안 돼요. 이 하늘의 공중에 이미 첫째, 첫째 그 첫 열매로 첫째 부활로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그 우리들을 이 사탄 마귀가 훼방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을 이제 용이 훼방하는 거예요. 계시록 십삼 장에 이렇게. 그죠? 자, 우리는 이러한 치열한, 치열한, 치열한 전쟁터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이 직전에 우리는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찾은 것은 사탄 오바마라는 것이 여기 세 개 겹쳤다는 거 이 사람들 깜짝 놀랐다고 해요. 이 바이블 코드에서. 어, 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도어라는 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빌라델피아라는 것이 여기 일치되고 있고, 이 빌라델피아 교회 오픈된 문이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는 게 계시록 칠, 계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계시록 삼 장의 빌라델피아 교회. 그것이 바로 또 여기 초막, 초막절과 또 연결되어 있고 신부와 연결되어 있고요. 놀랍지 않습니까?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오셔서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신부교회를 데려가는 거거든요. 응? 열린 문 교회가 있고, 근데 전 세계에 다 있는 것이 어느 지역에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미혹이에요. 전 세계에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신부들이. 그죠? 각 족속과 백성과 나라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바마는 bomb이라는 폭탄과 연결되어 있고 또 뭐라죠? 이엠피라는 폭탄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 핵전쟁이 일어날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엠피라는 것은 북한에도 저렇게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기 이엠피 폭탄이나 모든 스마트폰, 인터넷 다 마비되는 거예요. 앞으로 인터넷을 어떻게 봐? 이렇게 인터넷을 이렇게 여러분 들을 시간이 앞으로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되고 있어요. 초막절, 그 다음에 열린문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오바마는, 오바마는 bomb이라는 건 폭탄과 연결되고 있고, 오바마가 이 적그리스도 짐승일 확률이 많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네, 네, 네 개의 그 인이 이제 네 마리 말로 뛰는데 바로 이게 환란의 바람이 시작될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지막 때입니다. 항상.